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영입니다. 야, 진짜 재밌습니다. 개콘이 망한 이유, 요즘에 이런 얘기가 워낙에 우스갯소리로 많이 나오는데요. 와, 지금 이 업무보고 대정부 질문, 진짜 <laughs> 코미디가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 질문 법무보고와 또 어, 박지원 국정원장 후보자의 이 청문회 기가 막힙니다. 야, 이거 꼭 보셔야 돼요. 시간 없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이렇게 검색해보면 토막토막 잘라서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이거 꼭 보십시오. 아, 이거 꿀잼, 이런 꿀잼 없습니다. 먼저 추미애 법무부 장관 이야기 한번 할까요? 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소설을 쓰시네 이 한마디에다가 그냥 발칵 뒤집어졌고요. 언론에서는 추미애 이야기로 도배가 됩니다. 참 언론들 해도 해도 너무하죠. 엠비씨 스트레이트에서 미통당 의원들 부동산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어간 사람들 이야기는 하나도 받아 적질 않아요. 그런데 추미애 장관의 소설을 쓰시네 이 한마디에 그냥 언론이 도배가 됩니다. 아, 역시 스타는 피곤한 건가요? 네, 언론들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나 박지원 국정원장이나 이 더불어민주당 쪽 사람들과 이쪽 진영 사람들에게만 엄청나게 관심을 보입니다. 그에 반해서 미통당이라든지 뭐 윤석열 조선일보 사장이랑 만난 거 이런 거는 받아 적지를 않아. 선택적 분노. 정말 언론이 너무 편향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저라도 열심히 떠들어 줘야죠. 자, 이거 한번 <laughs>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꿀잼.
고기정 차관님이시죠? 고기영. 고기영 차관님. 예. 이게 이제 고발이 된 것이 일월 달인데, 그죠?
네, 그렇습니다.
동부지검으로 고발이 됐습니다. 그죠?
네네.
우리 차관님이 동부지검장 하고 계셨죠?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동부지검장 하시다가 사월 달에 갑자기 그 동부지검장 가신 지 한 석 달도 채 안 된 것 같아요. 차관으로 바로 발령이 나셨습니다.
석 달은 넘었습니다.
석 달 넘었습니까?
네네.
일월 달에 가셔서 사월 달에 차관이 되셨죠?
네네, 맞습니다. 네.
아들 수사건하고 관련이 있는 거 아닙니까? 차관으로 발령난 게?
<laughs>
예? 제가 보니까 지금 동부지검장 공석인데,
글쎄요.
소설을 쓰신.
지금 인권국장이 그
잠깐만요. 잠깐, 질문 좀 중에. 이 아니, 장관이 저 자리에 앉아서 소설을 쓴다고 다 이야기를 하는데 위원장님 괜찮습니까? 네? 자,
질의, 질의 계속 하세요.
시간 잠깐 중단해 주세요. 시간 좀 잠깐 중단해 주세요. 예.
질의, 질의 계속 하십시오. 질의 끝나고 난 다음에 말씀하십시오.
아, 나 너무 좋아, 추미애.
네네.
아.
내가 참 어이가 없는 지금 행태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 아니 나는 동부지검장이 차관으로 와서 법무부에 앉아 있으면 과연 동부지검에서 지금 검사장도 없고 동부지검에서 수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수사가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지금 물어보는데 지금 장관이 그 자리에 앉아서 소설을 쓰고 있네? 우리 소설가입니까? 국회의원들이?
어.
질문도 질문도 질문 같은 질문을 하세요.
하, 참.
국정을 국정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면서 동부지검장을 차관으로 인사 발령한
내가 지금, 지금 내가
조용해.
것이.
누구야?
자, 그래서 김남국 의원이 지금 참전을 합니다.
여기서 질문하는 게 뭔데? 당, 어, 우리 김 의원님은 뭐 하는 분이에요, 여기서? 법무부 직원입니까? 장관 비서실장이에요? 추미애 장관 비서실장입니까? 자료를 안 주고, 하하하, 참 이게 차관님한테 물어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물어보잖아요. 근거 아니잖아요. 석 달 만에 차관으로 왔으니까 그거 관계 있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아, 질문 못합니까? 아이.
위원장님, 저 제지 좀 시켜주세요. 야, 시간 끄세요. 아, 위원장님, 김남국 의원 제지 좀 시켜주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예.
장제원이 옆에서 거들고 있었거든요.
네, 지금 저 질의 답변이 진행되기 어려운 것 같은데, 예, 잠시 정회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회가 됩니다. 어, 아들 관련된 의혹으로 계속 물고 늘어져요, 미통당이. 그러니까 어떻게든 뭔가 꼬투리를 잡고 싶은데, 문제는 이번에 이제 대정부 질문이라든지 업무 보고 청문회 이걸 보고 있으면 미통당 의원들이 진짜 한심합니다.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냥 모욕주기예요. 모욕주기. 뭔가를 질문을 할 때 그 질문을 하는 근거가 아예 없고, 자, 이렇다던데 맞습니까? 이게 뭡니까? 그러면 언론에서 그대로 받아 적거든요. 얘네들이 노리는 건 그냥 그거예요. 내가 어떤 증거를 가지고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근거도 없는 그냥 도는 소문으로 이거 사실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이 국회의원으로서 자질이 있다고 볼 수가 없겠죠. 망신주기, 모욕주기 이게 오로지 목표니까 국민들이 등을 돌리지. 경상도 말고 다 등 돌렸잖아요. 참 한심하다. 그런데 이 추미애 장관의 소설을 쓰시네 이거 가지고 또 장제원 의원이 말이죠, 페이스북에 소설 쓰고 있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서 막 장문의 글을 올렸어요. 국회의원들을 무시한다, 모욕한다 뭐 이러면서 기분이 나빴던 거죠. 자, 소설을 쓰고 있네라고 얘기 안 했고요. 소설을 쓰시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진짜 우리 추미애 장관님 너무 교양 있는 분이셔. 이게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원래 추미애 장관님의 속마음은 이런 말을 했을 거예요. 소설 쓰고 자빠졌네. 근데 교양 있는 분이라 소설을 쓰시네라고 존중하면서 말을 한 겁니다. 소설을 쓰시네. 얼마나 부드러운 표현입니까? 소설 쓰고 자빠졌네 이랬어야 되는데 소설을 쓰시네 이렇게 얘기한 거 보면 추미애 장관님의 교양은 참 탁월하다. 이렇게밖에는 느껴지지가 않아. 자, 아무튼 장제원이 또, 또 하나의 코미디가 나옵니다. 아, 부산 사하구인가요? 아, 정말 제 고향이 부산인데요. 아, 우리 부산 정말 <laughs> 자랑스러운 장제원 의원이 또 당선된 곳이죠. 자, 장제원 의원도 이 윤한홍 의원, 예, 윤한홍 의원이 이렇게 아들 가지고 또 태클을 걸었는데 장제원 의원도 마찬가지로 계속 아들 가지고 태클을 겁니다. 그러자 <laughs> 요것도 한번 들어볼게요.
아니 그러니까 사람을 못 살고
김종민 의원입니다.
아니 장관 장관 해봐 나중에
잘해준대.
어? 너 갑자기 뭐
아니 그러니까 맨날 아들 아들 문제 갖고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겠어?
네.
뭐야 이거 도대체 이게.
김, 김남국 의원 의사진행 발언이에요?
왜 그래?
네, 의사장, 의사진행 발언하죠.
장제원 왜 그래? 왜 그래?
다 정숙해 주시고.
표정이 이거 보시면
가지고 가서 업무 처리를 해준 건데 이게 무슨 피해를 준 겁니까?
조용히 좀 하고 있어. 발언 기회 받아가서 해.
네, 발언 기회 받은 사람 아니요, 제가 제
대한민국 어떻게 흔들어?
저 김남국 의원 발언, 김남국 의원 발언해 주세요.
반말 얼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아, 나 김종민 의원이 아, 자, 김종민 의원이 아, 자꾸 아들 문제 가지고 문제 될 것도 아닌 걸로 문제를 자꾸 삼으니까 김종민 의원이 장제원 의원한테 장제원한테 장제원 의원 장관 한번 대봐라. 내가 잘해줄게 아주. <laughs> 아들 문제 가지고 가만히 있겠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장제원이 아들이 누굽니까? 어? 음주, 뺑소니, 운전자 바꿔치기, 보험 사기. <laughs> 이랬던 우리 또 자랑스러운 장제원 의원의 아드님 계시잖아요. 딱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얼굴이 그리고 조용히 나갔어요. <laughs> 아, 나 진짜 배 아파서 죽는 줄 알았어. 김종민 의원 이번에 어, 최고위원회 출마했거든요. 일 등으로 당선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뉴스공장에 나와서 일 등으로 당선되면 뭐가 좋으냐면요, 당 대표 바로 옆에 앉거든요. 그래서 박주민 의원이 이해찬 의원 바로 옆에 매번 카메라에 잡힌 거예요. 이렇게 귓속말하고 이런 거 할 때 박주민 의원이 최고위원 일 등으로 당선이 됐거든요. 그래서 <laughs> 김종민 의원도 자기도 일 등으로 좀 당선이 돼서 카메라 좀 잡히고 싶다. <laughs> 굉장히 귀여운 분이신데, 아, 장제원 의원 장관 되면 잘해줄게 내가. <laughs> 와, 진짜 재밌습니다. 자, 추미애 장관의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우리 이 업무 보고, 어, 법무부 업무 보고 이야기였어요. 어, 너무 좋아. <laughs> 미통당 사랑해. 지금 다들 힘든데 이렇게 국민들에게 빅 웃음을 선사해 줍니다. 자, 빅 웃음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박지원 국정원장 청문회에서도 예, 빅 웃음은 됩니다. <laughs> 제가 전에 영상에 국정원장으로 내정 딱 됐을 때 아, 이거 청문회 너무 기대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왜냐면 박지원이라는 사람은 자타 공인 정치 구단이에요. 그냥 능구렁이 같은 분이죠. 경험도 너무 많고 아는 정치인들도 너무너무 많아요. 자, 그래서 이제 국정원장 청문회를 하는데 미통당이 공격을 합니다. 근데 그 공격이 이빨도 안 들어가. 이빨도 안 들어갑니다. 자, 크게 친구한테 오천만 원 빌렸다. 안 갚았다. 이 얘기랑 단국대 어, 졸업 자격 안 됐는데 졸업했다. 그러니까 학위 위조다. 뭐 요렇게 이 두 가지 공격이에요. 그리고 적과 내통한다. 북한이 주적이냐 막 계속 물어보고 뭐 요런 공격을 합니다. <laughs> 근데 미통당이 진짜 답답한 게 그렇게 공격할 거리가 없나요? 학교 이야기할까요? 학교? 육십 년대예요. 육십 년대. 박지원 후보자가 다녔을 때가 육십 년대입니다. 육십 년대 학교가 거기다가 단국대예요. 육십 년대 단국대가 얼마나 좋은 학교였는지는 모르지만 정확하진 않아도 단과대학일 확률이 좀 있습니다. 종합대학이 아니라 몇 개 과만 있는 그런 작은 대학일 확률이 좀 있고요. 그 당시에 학사 관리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다 주먹구구식으로 이루어졌을 확률이 매우 높잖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막 시비를 걸어요. 그러니까 헛다리도 좀 잘못 짚었냐 이거죠. 그래서 박지원 의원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박지원 후보자는 단국대에서 졸업하라고 해서 졸업했는데 뭐가 문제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단국대 가서 물어봐라. 왜 나한테 물어보느냐? <laughs> 그 말이 맞죠. 근데 문제는 육십 년대 행정 자료가 단국대에 남아 있겠냐고요. 그 당시에 행정을 봤었던 사람들이 남아 계시겠냐고요. <laughs> 돌아가셨거나 백 살은 됐겠다. 근데 그걸로 계속 시비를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미통당 애들의 수준이 참 떨어진다는 거죠. 거기다가 주호영 이번에 부동산, 예, 반포, 제가 잠실이라고 했죠. 그거는 정정합니다. 반포 주공아파트 이십몇 억 지금 오른 사람 있잖아요. 주호영 원내대표. 거기다가 본인이 만든 법, 부동산 삼 법으로 한 채를 가진 반포주공 아파트 한 채를 가진 주호영 원내대표는 재건축이 되면 두 채를 받기로 했어요. 지금 당장의 시세 이익도 이십몇 억을, 이십삼억인가요? 이만큼 지금 오른 상태인데 재건축이 되면 주호영 원내대표는 새 아파트 두 채를 받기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왜? 본인이 그 법을 만들었으니까. 이 주호영 원내대표는 박지원 후보자에게 북한이 우리의 주적입니까? 네. 북한이 우리의 주적입니까? 계속 물어봐요. 그래서 박지원 후보자가 아니 내가 대답을 했는데 왜 자꾸 물어보냐? 면박을 줍니다. 아무래도 국정원장이기 때문에 북한을 적대시해서는 안 되잖아요. 북한을 적대시하는 사람이 국정원장이 된다면 남북 간의 어떤 조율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박지원 후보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북한은 우리의 주적이자 대화의 상대이다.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그렇죠. 우리의 주적인 것도 맞고요. 대화를 해야 되는 상대인 것도 맞아요. 우리는 북한의 도발에 단호하게 대처해야 하는 것도 맞고 대화를 하면서 평화 모드로 들어가야 하는 상대인 것도 맞죠.
자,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데 미통당에서는 북한은 주적이다라고만 해줘. 북한은 주적이야, 주적이야, 얘기해봐, 얘기해봐 이러고 앉아있어. 주호영 원내대표 가만히 앉아서 돈 많이 벌었잖아요. 왜 자꾸만 이상한 짓을 하지? 예, 본인이 만든 법으로 수십억 벌었고 이게 재건축 올라가면 더 많은 돈을 벌 거잖아. 그러면은 그냥 일 좀 하게 냅둬. 뭐 이렇게 발목을 자꾸 쳐쳐 잡아쌀까. 그냥 자본주의 사회에서 니들이 만든 법으로 그렇게 이익을 챙겼으면 그 돈 가지고 조용히 떵떵거리면서 살라고요. 왜 못살게 굴고 발목까지 잡느냐 이 말입니다. 답답하죠. 미통당은 수준이 너무 떨어집니다. 언론만 제대로 제 기능을 했으면 이십일 대 총선 미통당이 저 백석도 못 얻었을 거예요. 검찰, 언론, 사법부, 미통당 다 한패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백석으로 막은 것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계속해서 진행이 될 건데 어, 이 미통당 의원들의 코미디 때문에 진짜 빅웃음 빵빵 터집니다. 재밌습니다. 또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